광역매일 백초 뉴스입니다. 최근 국민적 공분을 일으킨 아동학대 사건들이 끊이지 않자 울산시와 울산경찰이 아동학대 근절을 위한 공동 대응에 나섰습니다. 울산시와 울산경찰청은 이십오일 울산아동보호전문기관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아동학대 예방 및 위기아동 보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울산 남구청장 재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이십오일부터 시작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석겸, 국민의힘 서동욱, 진보당 김진석 후보 등 여야 후보 세 명이 이날 오전 울산 남구 공업탑 로터리에서 가진 출정식을 시작으로 십삼 일간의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울산 지역 고등학교의 입학 전형 기본계획과 고교 체육특기자 선발 기준 전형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현재 경주, 부산 지역에 거주하는 울산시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가 증가함에 따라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입 전형에서는 울산시 소재 중학교의 졸업 예정자일 경우에는 울산에 거주하지 않아도 지원 자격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울산 남구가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하는 착한 임대인에게 오는 칠월 부과되는 건축물분 재산세를 최대 이백만 원까지 감면합니다. 울산 월봉초등학교가 지난 이십삼일 참 좋은 놀이터를 완공해 개장식을 했습니다. 참 좋은 놀이터는 월봉초등학교 운동장에 교직원과 학생들이 함께 만든 놀이터로 약 육 개월의 준비 기간을 거쳤습니다. 광역매일 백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김지은입니다.